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사륜구동 기술에 특화되어 있는 수입 풀사이즈 SUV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제 옆에 보이시는 블랙바디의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차량 가솔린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지프라는 브랜드에서 세단을 만들질 않습니다. 그 얘기는 에스유브이를 그만큼 완성도 있고 진심을 다해서 만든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가 장점인 차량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간단하게 스펙부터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삼 점 육 리미티드 에디션 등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천십오 년형 십오 년 십이월에 최초 출고한 현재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밖에 달리지 않은 차량입니다. 연식은 좀 있는 차량이지만 주행거리만 생각했을 때는 신차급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무사고 차량의 성능 기록부상에도 누유라든가 누수, 불량 체크 등 없이 모두 올 양호 판정 잘 받아두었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전국 최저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천육백구십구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엔진룸부터 한번 확인해 보실 텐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말끔하게 잘 맞춰두었습니다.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엔진 오일 캡을 열어서 지금 바닥면이라든가 나사 탭 쪽을 카메라 후레쉬로 비춰드리고 있는데, 가솔린 모델답게 이물질이라든가 부유물 없고요. 슬러지가 찐덕찐덕 있다든가 그런 부분 역시나 없이 아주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제가 구석구석 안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았을 때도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는데요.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매우 좋았는데 사전에 시운전까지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특이사항 없이 짧은 주행거리만큼이나 훌륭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아주 정숙한 가솔린 엔진 사운드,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는데요. 엔진 카바에 손을 얹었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자체도 굉장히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보이시는 노란색 내비 게이지를 뽑아서 엔진 컨디션 한번 체크해 보실 텐데요. 구멍 안쪽을 확인해 보셨을 때 오일이 뿜어져 나온다거나 청연이라든가 백연, 흑연이 올라온다든가 그런 부분 없이 엔진 관리 상태마저도 A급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엔진룸 상태 한번 확인해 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기준으로 범퍼라든가 휀다 보닛 간에 지금 단차 없이 매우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가량 충분하게 남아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도 이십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휠 스크래치 없이 매우 양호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 이십 인치 타이어는 교환 비용으로 비용 지출이 좀 크게 될 수 있는 부분인데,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아직 충분히 타실 수 있는 트레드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뒤쪽으로 사이드 미러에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 휀다까지 측면 쪽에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매우 꼼꼼하게 신경 써서 관리를 해주신 것 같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양쪽 모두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앞뒤 모두 충분하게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 같은 경우에도 휠 스크래치 없이 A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랜드체로키 지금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시는데요. 어, 뭐 전형적인 SUV 차량 박스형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지프의 시그니처다운 매력적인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없고요. 뒤쪽으로 트렁크 lid라든가 양쪽 테일 램프에도 훼손이 돼 있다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 후방 감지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범퍼나 하단 측면 쪽까지 역시나 주차 스크래치 없이 주차도 신경 써서 잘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조수석 쪽 테일 램프 주변으로 범퍼라든가 뒤 휀다 간에 지금 단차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쪽 뒷바퀴 휠에는 아쉽게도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참고를 해주셔야겠습니다. 상단으로 보시면은 SUV 차량답게 roof rack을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측면 쪽 마감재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백화라든가 물때, 잔 스크래치 없이 전체적으로 매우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데요. 뒷도어부터 앞도어에 역시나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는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앞쪽 조수석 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도 범퍼라든가 휀다 보닛 간에 단차 느껴지지 않고요. 지금 광택 상태도 굉장히 준수하게 작업을 잘 맞춰 놓은 것 같습니다. 앞바퀴 휠에는 휠 스크래치 없이 A급의 컨디션으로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지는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앞 유리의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나 크랙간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특이사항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 하나도 없었고요. 잔 스크래치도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컨디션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보이시는 양쪽 헤드라이트도 백화나 습기 차는 현상 없이 투명도의 컨디션 굉장히 A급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릴 같은 경우에도 지프에서 쓰는 시그니처 그릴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앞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지원을 해주고요. 그릴이라든가 범퍼 하단 측면 쪽까지 역시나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굉장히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부드럽게 정상 작동하는 파워 트렁크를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트렁크 안쪽의 공간 같은 경우에도 확실히 풀사이즈 SUV 차량이라 여행용이라든가 패밀리카로 쓰기에 적합한 적재 공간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에 이 열 같은 경우에 육 대 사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더 긴 짐을 싣거나 여행을 하실 때 활용도 있게 사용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luggage 스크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화면에는 보이실 수 있겠는데요. 신차 때 나온 비닐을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해주셔서 뭐 지금 오염이 되어 있다거나 스크래치 난 게 아니라 비닐이 좀 벗겨져 있다. 나중에 쓰실 때는 비닐을 완벽하게 제거하면 아주 깨끗하게 사용을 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부분 역시나 이염이나 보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이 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윈도우 버튼에 버튼의 까짐 현상 없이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 역시나 풀사이즈 SUV 차량다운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열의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도 오만 킬로미터밖에 운행하지 않은 가죽 시트답게 굉장히 A급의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은 이 열 시트에도 열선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도어 같은 경우에도 도어 캐치라든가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각종 버튼의 사용감에도 정말 스크래치 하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꼼꼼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데요. 일 열 같은 경우에는 오토 윈도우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하단으로는 이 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계속 누차 강조를 드리지만 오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차량이라 일 열의 컨디션에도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한 사용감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보시면 아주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내비게이션을 지원해주고 있고요. 어, 컨트롤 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확인해 보실 텐데요. 백화 현상 없는 아주 깨끗한 화질에 핸들 방향에 따라서 방향 가이드라인도 정상 작동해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 장치와 듀얼 독립식 풀 오토 에어컨, 파킹 어시스트, 에코 모드, 자세 제어 장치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단으로는 전자식 기어 노브를 지원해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주행 환경에 따라서 모드를 변경할 수 있도록 다이얼과 각종 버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단으로 지금 이 열까지 개방감이 아주 시원한 파노라마 선루프 자-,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이 있다든가 모터에서 이음 소리 없이 아주 부드럽게 정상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그랜드 체로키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연식 대비 정말 짧은 주행거리가 장점인 차량인데 짧은 주행거리만큼이나 전체적인 컨디션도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국 최저가에 준비를 했는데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천육백구십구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차량들, 조금 다른 스펙의 차량 내용 궁금하신 분들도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